갤러리아백화점이 제주국제공항에 면세점을 정식 오픈하고 면세점 사업에 본격 진출했습니다. 한화갤러리아는 제주공항에 첫 번째 면세점을 오픈하며 중장기 성장을 위한 새로운 동력을 본격 가동하게 됐습니다. 한화갤러리아 신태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갤러리아백화점이 지난 일 일 제주국제공항 삼 층 출국장 면세점에 갤러리아 듀티프리라는 이름으로 면세점을 정식 오픈했습니다. 갤러리아 듀티프리는 총 백두 개의 브랜드를 선보이며 특히 제주도 내 면세점 최초로 유아용품, 마스크팩, 헤어케어의 세 개의 특화존을 통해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를 찾는 많은 중국인 관광객을 사로잡는 명소가 되도록 중국인들이 선호하는 브랜드이자 국내 면세점에서 높은 매출 신장을 보이고 있는 엠씨엠을 새롭게 입점시켰습니다. 갤러리아는 국내 최고의 프리미엄 네트워크 구축과 면세점 신규 사업 등 중장기적으로 지속 성장 가능한 성장 동력 발굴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한화갤러리아 신태림입니다.